이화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둘째 주 이화뉴스입니다. ECCM 푸드홀, 아트하우스 모모, 삼성홀 등 여러 상업시설들이 입점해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이 상업시설들이 교육 면세 혜택에서 제외되고 4억 원 상당의 재산세를 내게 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진혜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9월 14일 본교와 서대문구청의 소송에서 학내 상업시설에 교육면세 혜택을 줄 수 없다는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본교는 이화 캠퍼스 복합단지에 부과한 재산세를 취소해달라며 서대문구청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ECC 지하 4층의 연구소 두 곳을 제외한 상업시설에 대해 과세 처분이 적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본교는 당초 시공 단계에서 ECC를 교육 연구시설 용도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확인한 세무당국은 본교 ECC의 재산세를 면제했습니다. 하지만 2008년 ECC가 완공되자 지하 4층 일부를 근린생활시설로 용도를 변경하고 레스토랑, 영화관, 공연장 등을 들였습니다. 이에 서대문구청은 ECC 내 임대사업이 이뤄지고 있다며 본교에 4억 원 상당의 재산세를 부과했습니다. 임대료 수익이 생긴다는 점에 있어 면세 혜택을 부여할 수 없으며 상업시설들이 지나치게 모여 있어 교육사업 취지에 벗어난다는 겁니다. 본교는 이러한 서대문구청의 주장에 대해 유감스럽다는 입장입니다.
임대료를 받고 있긴 하지만 그 임대료가 다른 사업에 쓰이는 게 아니라 이제 학교 교비 회계로 전입이 돼서 학생들을 위한 뭐 장학금이나 아니면 학교 운영비로 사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하 4층에 있는 시설들이 업종을 보거나 뭐를 보거나 학생 후생복지 시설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지방세 특례 제한법상 교육 목적 사업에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또한 학교 측은 이러한 시설들이 학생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실제 ECC 내 시설을 이용하는 학생들의 의견은 달랐습니다.
ECC에 있는 시설들이 캐세이오나 소호앤노 같은 건 너무 비싸서 학생들이 거의 이용을 안 하잖아요. 그리고 그렇다고 학생 할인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삼성홀 같은 경우는 학교 행사보다는 외부 행사가 훨씬 많은데 학생들이 이용하는 시설이라고 보기도 힘들기 때문에 법원 판결이 어느 정도 수긍이 가는 편입니다.
이번 판결이 이후 상급법원에서 확정되면 다른 대학 내 상업시설의 과세 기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결과가 주목됩니다. EUBS 진혜민입니다.